우리가 가야 되는 세계는 정치인들에 의해서 이끌려가는 세계가 아니고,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역사는 정치인들이 이끌고 시민이 따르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역사가 아니다. 분명한 것은 시민들이 창조하는 역사가 미래 역사입니다. 시민의 수준대로 정치는 가는 것입니다. 그 긴 과정을 준비합시다. 아무리 보수주의가 정권을 잡아도, 제가 그 진보가 득세했으면 좋겠다 했지만 아무리 진보가 득세하지 못하더라도 국민들의 그와 같은 당연한 욕구를 그 누구도 거역할 수 없기 때문에 설사 보수 정권이라도 사회는 진보로 가게 마련입니다. 진보라는 것은 보통 사람에게도 그리고 특별한 권력을 누리지 않은 사람에게도 그가 제왕의 권력을 누릴 수 있게 하자는 것이, 제왕의 권리를 모든 국민들이 나누어 가지자, 이것이 진보의 사상이거든요.